옥상의 민들레꽃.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가족의 사랑과 주변의 따뜻한 관심이 삶에서 가치 있는 것임을 알게 한 박완서 단편 동화. 우리 아파트 칠 층 베란다에서 할머니가 떨어져서 돌아가셨습니다. 실수로 떨어지신 게 아니라 일부러 떨어지셨다니까 할머니는 자살을 하신 것입니다. 이런 일이 두 번째입니다. 그것을 제일 먼저 발견한 할머니의 며느리가 놀라서 악을 쓰는 소리를 듣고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모두 베란다로 뛰어나갔습니다. 나도 뛰어나갔습니다. 다만 엄마가 뒤에서 내 눈을 가렸기 때문에 칠 층에서 떨어진 할머니가 어떻게 망그러졌는지 보지는 못했습니다. 어, 끔찍한 일이다. 난 어른들도 끔찍한 일이야. 오, 끔찍한 일이야 하면서 아이들의 눈을 가려서 얼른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우리 궁전 아파트는 살기가 편하고 시설이 고급이고 환경이 아름답기로 이름이 난 아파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나는 물건은 물론 외국에서 들어온 물건까지 없는 것 없이 갖추어 놓은 슈퍼마켓도 있고 어린이를 위한 널찍한 놀이터도 있고 아름다운 공원도 있고 노인들을 위한 정자도 있고 사람의 힘으로 만든 푸른 연못도 있습니다. 누가 너 어디 사냐? 하고 물었을 때 궁전 아파트에 산다고 하면 물은 사람의 얼굴에 담박 불우한 빛이 역력해집니다. 그리고 한숨을 쉬며 말합니다. 아유, 참 좋겠다. 우린 언제 그런 데 살아보노? 그러니까 궁전 아파트에 살지 않는 사람들은 궁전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 행복하다는 것을 아무도 의심하지 않나 봅니다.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도 궁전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모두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벌써 두 사람째나 살기가 싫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얼마나 사는 게 행복하지 않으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싶어지나 궁전 아파트 사람들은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궁전 아파트 사람이 알 수 있는 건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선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 소문이 퍼져 보십시오. 사람들은 궁전 아파트 사람들의 행복이 가짜일 거라고, 가짜일 거라고 의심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큰일입니다. 그런 생각만으로도 궁전 아파트 사람들은 깜빡 불행해지고 맙니다. 궁전 아파트 사람들이 여태껏 행복했던 것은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알아줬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마치 엄마의 보석 반지가 엄마를 행복하게 하는 게 보석이 아름다워서가 아니라 보석이 진짜라는 보석 장수의 보증 때문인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여태껏 굳게 믿고 있던 행복이 흔들리자 궁전 아파트 사람들은 그 불안을 견디다 못해 한자리에 모여 의논을 하기로 했습니다. 모이는 장소는 칠십 평짜리를 두 개 터서 쓰는 사장님 댁으로 정해졌습니다. 나는 엄마의 치마꼬리에 바짝 다가붙었습니다. 나는 막내입니다. 그래서 엄마는 나를 마냥 어린애인 줄 압니다. 대개 어리광은 오냐 오냐 하고 잘 들어줍니다. 넓은 사장님 댁은 벌써 사람들로 꽉 들어차 있었습니다. 반상의 날보다 더 많은 사람이 모여들었습니다. 반상의 날은 들어 아이들도 섞여 있었는데 오늘은 한 명도 아이들은 안 보입니다. 어른들만 모여 있으니까 회의의 분위기가 한층 엄숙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도 그제야 내가 따라간 게 창피한지 눈짓을 하며 나를 등 뒤로 숨기려 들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엄마 등 뒤에 숨을 수 있을 만큼 작은 아이가 아닙니다. 나는 나타나 있고 싶고 참견도 하고 싶었습니다. 딴 일이라면 모를까 이번 일은 내가 꼭 참견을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 할머니가 왜 살고 싶지 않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전에 그 할머니와 사귄 적도 없고 본 적도 없었지만 그것만은 자신 있게 알고 있었습니다.
예, 또 이렇게 여러 귀빈들을 한자리에 모셔서 영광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모신 만큼 제가 임시회장이 돼서 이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아참, 회장이 있으려면 그 회 이름도 있어야겠군요. 명함에 박히려면 무슨 무슨 회장이라고 해야지 그냥 회장이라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옳습니다.
여러 사람이 다 찬성을 했습니다. 서로 돕기가 어떻겠습니까? 어떤 젊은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안 됩니다, 그건. 서로 돕다니요. 우리가 뭐가 부족해서 서로 돕습니까? 이웃 돕기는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끼리 하는 겁니다.
옳소! 어, 옳소! 여러 사람이 찬성했기 때문에 서로 돕기에는 부결이 됐습니다. 그, 그, 그렇지만 우리가 이렇게 모인 건 서로 돕기 위해서가 아닙니까? 서로 돕기를 주장한 아저씨가 외롭게 대들었습니다. 아닙니다. 이번 사고를 수습할 대책을 마련하려고 모인 겁니다. 아, 됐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수습대책협의회가 좋겠군요. 궁전아파트 사고 수습대책협의회. 음, 적당히 어렵고 적당히 길고 그걸로 정할까요? 사장님, 아, 아니 회장님, 그럼 그 명의로 명함을 박으실 건가요? 그러면요, 썩 마음에 드는 명칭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그건 마치 우리 궁전 아파트가 사고만 나는 아파트란 인상을 퍼뜨린 것과 같습니다. 아파트 값이 뚝 떨어질지도 모릅니다. 아파트 값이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소리에 일제히 와글와글 들고 일어나 그 이름도 부결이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급한 건 해 이름 짓기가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 사고가 다시는 안 일어나게 하나 하는 겁니다. 이번이 벌써 두 번째입니다. 이 소문이 퍼져 보십시오. 제일 먼저 영향을 받는 건 우리 아파트 값일 겁니다. 아마 한 번만 더 사고가 나면 우리 아파트 값은 당장 똥값이 될걸요. 해 이름을 서로 돕기로 하자던 아저씨가 이렇게 말하자 장내는 조용해지고 사람들의 얼굴은 사색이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파트 값을 똥값을 만들지 않기 위해 머리를 짭시다. 좋은 의견이 있으신 분은 기탄 없이 말씀해 주십시오. 젊은 사람, 그것은 회장의 권한입니다. 좋은 의견이 있으신 분은 기탄 없이 말씀해 주십시오.